진짜 와.
오이씨. 아, 여기 떨어졌다.
뒤에 분들 조심하세요. 거기로 발이 날라가.
알아, 알아.
오.
위에 오른손. 그렇지. 오른손 다리.
와.
Nice.
오, nice.
오른발
오, 오른발 올려, 오른발 올려.
저쪽에.
Nice.
Nice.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누워, 누워, 누워. 완전 벽에 기어, 기어 그냥.
알아서 할게요.
Nice.
Nice.
에이씨.
Whale 재능이 있어.
야, 리모나 다 가린다.
걸어. Nice. 됐다. 잘 들어갔다. 무게 실어요. 새끼손가락에 무게 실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Nice.
Nice.
오른발 쏙 들어가. 그렇지.
오른손 개 좋아. 개 좋아.
Nice.
여기는 없어 아무것도. 저기가 끝이야?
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오, 몸 넘겨.
어디 있어, 어디 있어.
Nice.
아.
그러니까 방금 거 whale 시도한 거 말고 left 시도한 걸로 치고 싶은데.